김진수 회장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정부에서는 부동산 공개념 검토위원회를 개최해서 앞으로 모든 재건축 단지에 임대주택을 강제 건립할 것을 골자로 하는 법률을 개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지난 건교부에서 발표한 이후에 전국에 서울 수도권에 이백오 개 조합과 조합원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것은 결, 절대 받을 수 없다고 강경하게 주민들이 반응하였습니다. 정부에서는 임대주택을 재건축 지역에 이렇게 임대주택을 강제 건립을 의무화할 경우 약 오만 사천 가구의 임대주택이 건립될 것이고 또 그 도시 저소득 서민들과 함께 더불어 살기 때문에 소셜 믹스가 돼도 좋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분야의 전문 학자들이나 또 법률가들 그리고 어, 재건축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과 현재 임대주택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상대로 설문조사하고 조사한 결과 아, 그것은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이렇게 서울 수도권의 이백오 개 조합 대표자들이 이렇게 모여서 오늘 결의한 것처럼 만약에 정부가 재건축 지역의 임대주택을 건립을 의무화하고 재건축 지역 임대주택 강제 건립을 법제화할 경우 즉각 재건축을 중단하고 포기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바로 오늘 이렇게 선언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천오백 명의 조합원들께서도 서울 수도권의 이백오 개 단지 이천오백 명의 조합원들께서도 거의 모두가 재건축을, 재건축 단지의 임대주택을 건설을 강행할 경우 재건축을 철회하겠다, 재건축을 하지 않겠다, 그렇게 응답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정부가 이렇게 재건축 단지에 임대주택을 건립을 의무화할 경우 그것은 중대한 사유재산권의 침해이고 따라서 정부가 생각하는 것과 정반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제 재건축을 포기하게 되면 재건축을 이제 정부가 재건축 단지 내에 개발이익을 환수하는 방안으로 임대주택을 건립을 강행할 경우 당연히 이제 재건축을 포기할, 포기할 것이기 때문에 정부가 생각하는 대로 임대주택이 전혀 공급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매년 서울과 수도권에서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아파트가 주택이 공급이 중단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정말 이러한 정부의 잘못된 정책을 시정시키기 위해서 정말 우리가 지금 결연한 의지로 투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제 그 정부가 재건축 단지 내 임대주택 건립을 의무화할 경우 즉각 재건축을 포기하겠다는 서울 수도권 이백 개의 조합의 그 포기 선언 서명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결코 재건축 지역 내에 임대주택을 건립하는 것이 바로 재건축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과 또 임대아파트에 들어와, 들어오려는 그러한 그런 임대자들에게 누구에게도 유용한 정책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따라서 실패할 정책을 미리 입안하기 전에 우리는 정부에서 그러한 계획을 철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천전국연합의 김진수 회장님으로부터 오늘 토론회를 개최하게 된 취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인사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진수 회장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정말 연구에 바쁘시고 어, 특히 이제 연구 때문에 아마 외국에도 계속 그 일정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어, 재건축 개발 이익 환수 방안으로 정부에서 재건축 지역에 임대주택을 강제적으로 건립하게 하는 그런 입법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것이 올바른 그러한 사회과학적 측면과 또 주택 경제적 측면에서 주택 시장 정책에서 옳은 정책인 것에 대해서인가에 대해서 우리 존경하는 서울시립대학교 도시과학원장님이신 최찬영 교수님께서 연구해 주셔서 오늘 이렇게 그 재건축 그 개발이익 환수, 재건축의 그 임대주택 강제 건립의 그 타당성에 대한 그러한 과연 문제점이 무엇인가에 대한 오늘 이렇게 토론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연구 업무에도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또 우리 그, 어, 그 황명찬 그 이렇게 그 건대 건국대학교 교수님이시고 전 국토연구원 원장님이셨던 황경찬 교수님도 이렇게 오셔, 와주셨고, 또 그 주택산업연구원 고철 원장님께서 또 오늘 특히 사회를 보, 토론 사회를 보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건교부 부동산 공개념 검토위원이신 에, 장승수 박사님께서도 오셨습니다. 그리고 법률 그 이쪽에 연구, 재건축 재개발 쪽에 특히 연구를 많이 하시는 존경하는 김길찬 변호사님도 이렇게 와주셨고, 특히 지금 현재 임대주택의 문제점이 뭔가, 현재 재개발 사업이 임대주택을 하고 있는데 건립해서 같이 살고 있는데 과연 그런 문제점이 현재 살고 있는데 그 문제점이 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국 재개발 시민연합회 또 김남석, 김남석 회장께서 오늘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나와주셨습니다. 아마 실증적 증언이 될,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현장에서 어, 재건축을 위해서 지금 땀을, 피땀을 흘리고 계시는 우리 존경하는 그 우리 바른재건축 실천 전국연합의 그 악법저지투쟁위원회 공동대표께서 방금 전에 기자회견을 했고, 또 이 자리에서 또 그 다음에 많은 주민들께서 시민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우리 이 아마 주거환경연합에서 어, 주최하고 또 바른재건축 실천 전국연합과 아, 사단법인 한국산업경제기술연구원이 공동으로 주관하고 어, 있는 한 오늘 이 토론회를 개최하게 된 것은 정부가 아, 임대주택 그 재건축 임대주택을 강제 건립하기 위한 법률을 어, 제정하려고 하면서 정작 이 문제에 대해서 어, 그 어, 재건축 지역에 살고 있는 분들을 중심으로 한 또한 여러 학자들의 그런 건교부의 어떤 그 토지 공개념, 부동산 공개념 검토위원들의 의견만 들었지 실질적으로 시민들과 또 이해 당사자들 그리고 여러 학자들 이런 다양한 의견 수렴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여기에 건교부 당국자도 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아마 그 뭐 사실 아마 정부 쪽, 특히 뭐 감사원 쪽에서도 아마 어 와서 경청하리라 하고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서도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너무나 감사 다시 드리고요. 어, 정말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